한국 수학 여행 완전 시간 낭비야. 중국 같은 대국이 이런 작은 나라에서 뭘 배울 게 있다고.
중국에서 곱게 자란 엘리트들에게 한국은 그저 작은 나라였습니다. 그런 한국 수학 여행에서 받은 충격은 예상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중국 우월주의에 빠져있던 중국 최고 엘리트 국제학교의 한 소녀가 한국 수학여행 이후 삶의 모든 가치관을 바꿔버렸습니다. 자신만만하던 그녀는 인천공항에서 입을 다물지 못했고 한글박물관에서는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상상조차 못한 충격과 자아 발견의 여정. 지금부터 그 숨막히는 진실의 전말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샤오란입니다. 상하이 최고급 국제학교에서 자란 저는 어릴 때부터 세상에는 하나의 진리만이 존재한다고 배웠습니다. 중국이야말로 문명의 발상지이자 세계의 중심이라는 믿음이 제 가슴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죠. 부모님께서는 매일 아침 식사 시간마다 서구 열강들이 어떻게 우리 앞에 무릎을 꿇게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은 우리나라의 찬란한 역사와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서만 가르치셨어요. 그런 환경에서 자란 저에게 한국이라는 나라는 우리 문화를 따라하는 작은 나라일 뿐이었습니다. 기술도, 문화도, 심지어 역사까지도 모든 것이 중국의 아류라고 생각했어요. 친구들과 함께 앉아 세계 지도를 펼쳐놓고 각 나라를 평가할 때면 한국은 항상 관심 밖의 존재였습니다. 그런 제게 한국행 수학여행 소식이 전해졌을 때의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마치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수학여행 장소가 프랑스에서 한국으로 바뀌었다는 공지를 듣는 순간 교실 전체가 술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제 옆자리 친구는 책상을 탁 치며 일어나 버렸고 뒷자리에 앉은 아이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있었어요. 저 역시 가슴속에서 뜨거운 분노가 치솟아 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 모두는 마치 약속이나 한 듯 일제히 항의의 목소리를 높였죠. 담임 선생님께서 진짜 리더는 다른 문화도 존중할 줄 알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을 때 그 말이 오히려 제 자존심에 상처를 내는 것 같았습니다. 집에 돌아가 부모님께 이 상황을 말씀드렸더니 아버지의 얼굴이 순식간에 붉어지셨어요. 어머니께서도 학교에 전화를 걸어 항의하시겠다며 화를 내셨습니다. 하지만 학교 측의 결정은 번복되지 않았고 저는 마지못해 한국행 짐을 꾸려야 했죠. 그때의 제 마음은 마치 억지로 쓴 약을 삼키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인천공항에 발을 디딘 그 순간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거대한 통유리로 이루어진 건물의 웅장함이 저를 압도했고 천장 높이까지 뻗어 올라간 기둥들이 마치 미래 도시의 한 장면처럼 느껴졌어요. 공항 누비며 승객들을 안내하는 로봇들의 모습에 친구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입국 심사대에서는 사람의 손길이 거의 닿지 않은 완전 자동화 시스템이 우리를 맞이했죠.
여권을 기계에 올려놓는 것만으로 모든 절차가 매끄럽게 진행되는 모습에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것은 공항 직원이 유창한 중국어로 우리를 환영한다며 인사를 건넸다는 점이었어요. 그 자연스러운 발음과 친근한 미소에서 이 나라의 국제적 감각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한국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첫인상에 가슴 한편에서 묘한 당황감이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첫 발걸음부터 제 예상이 빗나가고 있었어요. 공항에서 더욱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친구 중 한 명이 명품 가방을 분실했다며 울상이 되어 있었는데 직원이 RFID 시스템을 통해 불과 3분 만에 가방을 찾아왔어요. 그 신속하고 정확한 처리 과정을 지켜보며 이곳의 시스템이 생각보다 훨씬 정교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세관을 통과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무작위 검사만 진행한다는 안내를 받고 그 투명하고 효율적인 절차에 또 한 번 놀라게 되었습니다. 지하철 플랫폼으로 향하는 길에서 마주한 청결함과 질서정연함은 마치 호텔 로비를 연상시켰죠. 전광판에 표시되는 정시 운행 정보를 보며 이 나라의 체계적인 면모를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친구들의 표정에서도 당황스러움이 역력히 드러나고 있었어요. 누군가가 작은 목소리로 이게 정말 한국이냐고 중얼거렸는데 그 말이 제 마음속 의문을 대변하는 듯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한국과 눈앞의 현실 사이에는 너무나 큰 격차가 있었어요. 공항 카페에서 마신 유자차의 향긋함이 제 후각을 자극하며 묘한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 따뜻하고 달콤한 맛에 마음 한구석이 부드러워지는 느낌이었어요. 명동 거리로 나서자 깨끗하게 정돈된 도로와 거리, 곳곳에서 찾아볼 수 없는 쓰레기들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길거리 음식을 파는 아주머니가 능숙하게 디지털 기기를 다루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나라에서는 나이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새로운 기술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거리를 걸으며 마주치는 사람들의 얼굴에서 여유로움과 안정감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표정과 걸음걸이에서 이 사회가 얼마나 평화롭고 질서정연한지를 짐작할 수 있었어요. 제가 품고 있던 선입견들이 하나씩 흔들리기 시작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마음 깊숙한 곳에서 무언가 새로운 감정이 싹트고 있음을 느꼈어요. 그런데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친구 중 한 명이 300만 원짜리 명품 지갑을 화장실에 그대로 두고 나왔는데 한 시간 후에 돌아가 보니 아무도 손대지 않은 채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어요. 화장실 청소를 담당하시는 아주머니께 여쭤보았더니 그분은 마치 당연한 일인 것처럼 누가 가져가겠냐며 웃으셨습니다. 그 무심한 반응에서 오히려 이 사회의 신뢰 수준을 가늠할 수 있었어요. 무인 카페에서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노트북을 자리에 두고 1시간 동안 자리를 비웠는데 돌아와 보니 아무 일도 없었어요. 다른 손님들은 제 물건을 마치 투명인간 취급하듯 신경조차 쓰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홍대 거리에서는 더욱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현금 10만 원을 길에 떨어뜨렸는데 지나가던 시민분이 주워서 저에게 돌려주셨어요. 그분의 자연스러운 친절함에 가슴이 따뜻해지는 경험이었습니다. 사람을 믿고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처음으로 알게 된 순간이었어요. 한글 박물관에 들어서기 전 역사 교사이신 천 선생님께서는 한글 역시 한자의 모방작에 불과하다며 여전히 견제의 시선을 보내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박물관 안에서 마주한 이야기는 제가 알고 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훈민정음 창제의 배경과 세종대왕의 철학을 담은 영상을 보며 제 가슴속에서 뭔가 뜨거운 것이 올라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음과 모음이 사람의 발음 기관을 본떠 과학적으로 설계되었다는 설명에 친구들도 점점 진지한 표정을 짓기 시작했죠. 더욱 놀라웠던 것은 중국어까지도 한글로 완벽하게 표기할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전시 해설사분의 유창한 설명을 들으며 이 문자 체계의 과학성과 완성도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제 이름을 직접 한글로 써보는 체험을 하며 그 단순하면서도 아름다운 선들에 매료되었습니다. 국가가 국민을 위해 문자를 만든다는 개념 자체가 제게는 완전히 새로운 발상이었어요. 그 순간 제 눈가에 뜨거운 기운이 맺히는 것을 느꼈습니다. 한글의 창제 원리를 이해하게 되면서 제 마음속에 있던 고정관념들이 산산조각 나는 느낌이었습니다. 문자를 만든 목적이 권력자들의 지배가 아닌 백성들의 편의를 위함이었다는 사실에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훈민정음 해례본이라는 세계 유일의 문자 해설서가 존재한다는 것도 놀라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체계적으로 기록되고 보존되어 왔다는 점에서 이 민족의 문화적 깊이를 엿볼 수 있었죠. 전시관을 돌아보며 한국어로 표현할 수 있는 소리의 범위가 얼마나 넓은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다른 언어들과 비교해보니 한글의 표현력과 정확성이 얼마나 뛰어난지 실감할 수 있었어요. 친구들 역시 처음에는 시큰둥했지만 점차 진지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박물관을 나서며 제 머릿속에는 문화, 도용이라는 편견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지에 대한 깨달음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창조적이고 독창적인 문화를 직접 체험한 충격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세상이 얼마나 편협했는지를 절실히 느끼는 순간이었죠. 한복 체험장에 들어서자 수백 벌의 다채로운 한복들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각각의 한복마다 서로 다른 색감과 문양을 지니고 있어 마치 살아있는 예술 작품들을 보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곡선의 아름다움을 살린 저고리와 활동하기 편한 치마의 조화에서 실용성과 미학이 완벽하게 결합된 디자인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한복을 입어보니 옷이 사람의 마음가짐까지 바꾼다는 말을 실감하게 되었죠. 거울 속 제 모습이 평소보다 더 차분하고 품위 있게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경복궁으로 향하는 길에서도 한복을 입은 채로 걷는 것만으로도 자세가 자연스럽게 단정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이 옷이 단순한 의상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정체성을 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길에서 마주치는 사람들의 시선에서도 호의적인 관심을 읽을 수 있었어요.
한복이 주는 특별함 속에서 제 자신도 모르게 더 정중하고 예의 바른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경복궁에 도착해서는 또 다른 감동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궁궐의 규모는 예상보다 크지 않았지만 주변 산들과의 완벽한 조화가 빚어내는 아름다움에 넋을 잃고 바라보게 되었어요. 단청의 오방색이 햇빛을 받아 환하게 빛나는 모습이 마치 살아 숨쉬는 듯했습니다. 기둥과 기둥 사이의 간격, 처마의 곡선 하나하나에서 한국 고유의 건축 철학을 느낄 수 있었죠. 해설사분께서 설명해 주시는 음양오행 사상과 자연 친화적 건축 원리에 귀를 기울이며 이 건물들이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하나의 사상을 담은 예술품임을 깨달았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것은 입장료조차 받지 않는다는 점이었어요. 한국 학생들이 저희에게 다가와 한복이 예쁘다며 인사를 건네는 모습에서 이들의 자연스러운 친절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복을 반납하며 이 나라에는 진정한 자부심이 살아 숨쉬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자부심이 거만함이 아닌 겸손한 품격으로 드러나고 있다는 점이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템플스테이 첫날, 스님께서 모든 전자기기를 수거하시며 하루 동안 정적 속에서 자신과 마주해보라고 하셨습니다. 핸드폰 없는 생활이 이렇게 불편할 줄은 몰랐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마음이 점차 고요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발우 공양 시간에는 먹을 만큼만 덜어서 한 그릇도 남기지 않고 먹는 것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지 깨달았습니다. 묵언 수행을 하며 평소 얼마나 많은 불필요한 말들을 해왔는지 반성하게 되었죠. 새벽 예불에 참여하면서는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온 의식의 장엄함에 마음이 숙연해졌습니다. 모든 것이 낯설고 불편했지만 그 불편함 속에서 오히려 마음의 평화를 찾아가고 있었어요. 도시의 소음과 번잡함에서 벗어나 자연의 소리에만 귀를 기울이니 제 내면의 목소리가 더 선명하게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경험이 인생에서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그때야 알게 되었죠. 하루 종일 스마트폰 화면만 바라보며 살아온 제게는 완전히 새로운 세계였습니다. 밤이 되어 젊은 스님과 개별 면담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 그분께서 조용히 당신은 누구인가라고 물으셨을 때 제 마음이 갑자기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단순해 보이는 질문 앞에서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어요. 잠시 후 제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했고 결국 모르겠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님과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눈 기억이 거의 없다는 사실이 그제야 떠올랐어요. 친구들과도 늘 표면적인 관계만을 유지해왔다는 점을 깨달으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제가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날 밤 일기에는 한국에서 마음이 편해진 첫날이라는 문장을 적었습니다. 템플에서 내려오는 길에 바라본 산과 나무들이 유난히 푸르게 보였어요.
마치 진짜 저 자신과 처음 만난 듯한 그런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템플스테이에서 돌아온 후 친구들에게 한국이 생각보다 좋은 곳 같다고 말했을 때 그들의 반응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차갑고 적대적이었습니다. 리더 격인 친구가 날카로운 시선으로 저를 바라보며 샤오란 너는 왜 한국 편을 드느냐고 따져 물었어요. 다른 친구들도 하나둘 제게 등을 돌리기 시작하면서 순식간에 저는 집단에서 고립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SNS 단체 채팅방에서는 저를 제외한 채로 한국을 조롱하는 메시지들이 오가기 시작했죠. 그들의 날선 비난과 조롱 속에서 제 마음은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평소라면 친구들의 눈치를 보며 그들의 의견에 동조했겠지만 이번에는 왠지 그럴 수가 없었어요. 한국에서 경험한 것들이 너무나 생생하고 진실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말수가 줄어든 저를 보며 친구들의 시선은 더욱 의심스러워졌고 저는 점점 더 깊은 고독감에 빠져들었어요. 마음속 갈등이 날이 갈수록 커져만 갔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조용히 저를 부르셨을 때 그분의 표정에서 무언가 다른 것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이 길은 내가 선택한 것이라는 말씀을 들으며 제가 서 있는 갈림길의 의미를 비로소 깨달았어요. 친구들과의 우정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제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것인가 하는 선택의 순간이었습니다. 담임 선생님만이 유일하게 제 편에서 격려의 말씀을 해주셨지만 그조차도 제게는 큰 위안이 되지 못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혼자 걸으며 이런 외로움을 느껴본 것이 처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한국에서 찍었던 사진들을 하나씩 넘겨보며 그때의 감동들이 다시 마음속에 되살아나는 것을 느꼈죠. 인천공항의 웅장함, 한글박물관에서의 깨달음, 템플스테이에서의 평화로움이 모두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사진 속 제 모습은 평소보다 훨씬 밝고 자연스러워 보였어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조용히 흘린 눈물의 의미를 저도 정확히는 알 수 없었지만 그것이 후회의 눈물은 아니라는 확신만은 있었습니다. 마지막 날 아침, 평소 즐겨 찾던 무인 카페에서 잠시 화장실에 다녀오는 사이 제 일기장이 사라진 것을 발견했을 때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그 일기장에는 한국에서의 모든 경험과 감정들이 담겨 있었어요. 급하게 카운터로 달려가 상황을 설명하니 직원분께서 환한 미소를 지으며 누군가 맡겨놓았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일기장에 붙어있던 작은 메모를 읽는 순간 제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중국 학생이 쓴 것 같아서 소중해 보여서 맡겼다는 그 한 줄의 글씨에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쓴 글이 누군가에게 소중해 보인다는 느낌을 받아본 것은 태어나서 처음이었습니다. 다시 읽어본 일기 내용들은 한국에서 느꼈던 따뜻함과 감동으로 가득했죠. 이것은 단순히 물건을 잃고 찾은 경험이 아니라 제 마음을 잃었다가 되찾은 소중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저는 한국 대학에 진학하겠다는 결심을 마음속 깊이 새겼어요.
이 나라에서 진정한 저 자신을 발견했고 이제 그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다는 간절한 바람이 생겼어요. 송별 만찬에서 한국 대학생들과 마주 앉았을 때 그들의 진솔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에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한 학생이 저에게 한국도 완벽하지는 않다고 솔직하게 말했을 때 오히려 그 정직함이 더욱 마음에 와닿았어요. 저는 그게 더 좋다며 완벽하려 하지 않기 때문에 더욱 아름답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들이 각자 아르바이트를 하며 학비를 벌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이들의 성실함과 자립심에 깊은 인상을 받았죠. 특히 한 학생이 부모님이 가난하다고 느낀 적은 없다고 말했을 때 그 말 속에 담긴 감사하는 마음과 만족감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부자로 태어났지만 항상 결핍을 느끼며 살아왔다고 고백하게 되었어요. 그 순간 테이블 전체가 조용해졌고 모두들 진지하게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었습니다. 진심을 나누는 대화를 통해 저는 생전 처음으로 진짜 친구를 만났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죠. 그들과 함께 보낸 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인천공항에서 한국 친구들이 정성스럽게 준비한 선물과 손편지를 받아들며 제 마음은 감사함으로 가득 찼습니다. 각각의 편지마다 진심 어린 메시지가 담겨 있어 읽는 동안 눈물을 참기가 어려웠어요. 출국장으로 향하는 내내 계속해서 뒤를 돌아보며 손을 흔들었는데 그들도 저를 보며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비행기에 탑승한 후 창가 자리에 앉아 한국 땅이 점점 작아지는 모습을 바라보며 혼자서 조용히 눈물을 흘렸어요. 그 눈물이 슬픔 때문인지 감동 때문인지 알 수 없었지만 분명한 것은 제 마음이 한국에 그대로 남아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받은 기내 서비스조차 한국에서의 경험과 비교하게 되었죠. 승무원들의 친절함과 세심한 배려에서도 한국적인 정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3시간 남짓한 비행시간 동안 저는 계속해서 한국에서의 추억들을 되새겼어요. 그 모든 경험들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중국으로 돌아간다는 사실보다는 언젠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다짐이 더 강하게 마음을 지배하고 있었어요. 중국 푸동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익숙한 소음과 혼잡함이 저를 맞이했지만 이상하게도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당연하게 여겼던 풍경들이 이제는 불편하고 어수선하게만 보였어요. 사람들이 큰 소리로 통화하는 모습, 질서 없이 밀고 당기는 군중들의 모습에서 피로감을 느꼈습니다. 지갑을 꼭 쥐고 걸어야 한다는 습관적인 긴장감이 다시 제 몸을 지배하기 시작했죠. 한국에서는 전혀 느끼지 못했던 경계심과 불안감이 공항을 나서는 순간부터 되살아났습니다. 택시 기사와의 요금 흥정, 바가지를 쓰지 않기 위한 신경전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어졌어요. 부모님께서는 재미있었냐고 물으셨지만 저는 많이 배웠다는 말밖에는 할 수 없었습니다. 집에 도착해 제 방을 바라보니 이 공간이 너무 크고 너무 조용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에서 느꼈던 포근함과 따뜻함과는 전혀 다른 종류의 정적이었습니다. 학교에 돌아온 첫날, 친구들의 시선에서 명백한 적대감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대놓고 무시하며 마치 배신자를 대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어요. 수업 시간에 교사가 일부러 저를 향해 한국이 뭐가 좋았냐고 도발적으로 물었을 때 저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신뢰와 배려라고 대답하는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그 말만은 확실하게 전달하고 싶었어요. 교실 안 몇몇 학생들이 비웃는 소리를 냈지만 교장 선생님께서는 잠시 침묵하신 후 박수를 쳐주셨습니다. 그게 진짜 리더의 모습이라는 말씀을 들으며 저는 눈물을 간신히 참을 수 있었죠. SNS에는 여전히 저를 조롱하는 메시지들이 올라왔지만 더 이상 그것들에 반응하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한국 친구들이 보내준 손편지를 책상 위에 펼쳐놓고 그것을 보며 용기를 얻었어요. 제가 경험한 진실을 부정할 이유는 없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외로웠지만 후회하지는 않았어요. 한국 대학 진학 서류를 대사관에 제출한 날, 저는 제 인생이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음을 실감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처음에는 반대하셨지만 제 진지한 태도와 확고한 의지를 보시고는 결국 지지해주기로 하셨어요. 친구들과는 점점 더 멀어져 갔지만 오히려 그것이 저에게는 해방감을 주었습니다. 한국 친구들과 메신저로 주고받는 대화를 통해 한국어 공부도 시작하게 되었죠. 샤오란, 너가 한국에 오면 함께 한강에 가자는 메시지를 받았을 때 저도 모르게 환한 미소가 얼굴에 번졌습니다. 한국에서 찍었던 사진들을 정리하다가 발견한 한 장면에서 활짝 웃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며 그때 행복했던 감정이 되살아났어요. 그 사진 속에 저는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자연스럽고 진정한 모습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진짜 저 자신을 만났고 이제부터는 그 모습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것이라는 다짐을 새롭게 했죠. 마침내 제가 걸어갈 길을 찾았다는 확신과 함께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설렘이 가슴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이번 이야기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어떤 대상을 잘못된 눈으로 본 경험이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댓글 하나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감동속삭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